네, 안녕하세요. 허기린입니다. 오늘 할 것은 아, 보이십니까? 와, 포켓몬스터 카드. 제가 이 스, 스타워즈 팩 아홉 팩, 퓨전 아츠 팩 여섯 팩을 샀습니다. 먼저 퓨전 아츠부터 첫 번째 팩, 첫 번째 팩입니다. 자, 뽑겠습니다. 아, 첫 번째 팩 제발. 어. 자, 일단 미끄메라, 꼬마돌, 엔티골, 미끄래곤, 뷰터풀. 네, 첫 팩은 망했고요. 자, 두 번째 팩. 제발, 제발. 어이구. 깨봉이, 코사노, 델게티, 델케티, 아마카오, 에라이. 아, 세 번째 팩. 아이고. 아, 또 빛이 없어요. 또 빛이 없어. 자, 옥나, 하로비, 세르. 야, 야, 이거 진짜 망하는 거 아니야? 진짜? 와. 자, 네 번째 팩. 제발. 제발. 저, 가디, 별가사리, 버섯모, 쥐꼬리. 야, 진짜 망했는데? 이, 이, 이렇게 까보자, 이번에. 자, 이렇게. 멜탄, 롱스톤, 하로, 통장이 이거 진짜 나올 필인데? 진짜 나오, 나오겠는데, 이거? 이번, 제발, 나오자. 자, 자. 자. 괜찮아요. 저에겐 아직 스타버스 팩이 있습니다. 아직 아홉 팩이나 남았죠? 자, 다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어, 잠깐만, 빛이 있어요? 자, 아르세우스만 아니면 돼요. 자, 오후꾼, 리오르, 로, 코고미. 아, 진짜! 아니, 이거 저한테 있는 거라고. 아니, 에라, 진짜 망했구만, 망했어. 에이. 타격기, 비버니, 파치리스, 기기어를. 이건 뭐지? 세 번째 팩. 일단 좋아, 일단 좋아요.
이야, 이게 뭔데? 돈이 쭉쭉 나가고 있어. 야, 진짜 망했어. 아, 망했어요, 진짜 이거. 네? 네 팩 남았어, 네 팩, 네 팩, 진짜. 오, 이번에 걸리는 느낌 아주 좋았어요. 시어, 치라치노, 도롱충이, 와. 오늘 금의 기운이 보인다. 오복이, 미라몽, 질퍽이, 맛있는 물 세트. 괜찮아요. 아직 한 팩 남았어. 오, 빛이 있어요? 빛이 있어요? 자, 리오르, 코고미, 기어르, 히드란.